제이십일 류 각종 조제 식료품. 이일공일 커피, 차, 마테의 추출물, 에센스, 농축물과 이것들을 기본 재료로 한 조제품. 커피, 차, 마테를 기본 재료로 한 조제품. 볶은 치커리, 그 밖에 볶은 커피 대용물과 이들의 추출물, 에센스, 농축물. 이일공이 효모, 활성이거나 불활성인 것, 그 밖에 단세포 미생물, 죽은 것으로 한정하며 제삼공공이 호의 백신은 제외한다. 조제한 베이킹 파우더. 이일공삼 소스와 소스용 조제품, 혼합조미료, 겨자의 고운 가루, 거친 가루와 조제한 겨자. 이일공사 수프, 브로드와 수프, 브로드용 조제품, 균질화한 혼합 조제 식료품. 이일공오 아이스크림과 그 밖의 빙과류, 코코아를 함유했는지에 상관없다. 이일공육 따로 분류되지 않은 조제 식료품. 주 일. 이류에서 다음 각 목의 것은 제외한다. 가. 제공칠일이 호의 채소의 혼합물. 나. 커피를 함유한 볶은 커피 대용물, 커피의 함유량에 상관없다. 제공구공일 호. 다. 맛이나 향을 첨가한 차, 제공구공이 호. 라. 제공구공사 호부터 제공구일공 호까지의 향신료와 기타의 물품. 마. 제이일공삼 호나 제이일공사 호에 열거한 물품을 제외한 조제식료품으로서 소시지, 육, 설육, 피, 어류나 갑각류, 연체동물, 그 밖의 수생 무척추동물이나 그 배합물의 함유량이 전 중량의 백분의 이십을 초과하는 것, 제십육 류. 바. 제이사공사 호의 물품. 사. 제삼공공삼 호나 제삼공공사 호의 의약품 등으로 조제한 효모. 아. 제삼오공칠 호에 조제한 효소. 주 이. 이류의 주 제일 호 나목에 열거한 볶은 커피 대용물의 추출물은 제이일공일 호로 분류한다. 주 삼. 제이일공사 호에서 균질화한 혼합 조제 식료품이란 영유아, 어린이의 식용이나 식이요법용으로 육, 어류, 채소, 과실, 견과류 등의 기본 성분을 두 가지 이상 혼합하여 곱게 균질화한 조제품으로서 순중량 이백오십 그램 이하의 것을 용기에 넣어 소매용으로 만든 것을 말한다. 이 정의를 적용하는 경우 조미, 보존이나 그 밖의 목적으로 어떠한 성분을 소량 첨가했는지에 상관없다. 이들 조제품에는 눈에 보일 정도의 성분 조각이 소량 함유될 수도 있다.